一か八かで。
今の私は無敵よ。
오케이.
まずは俺が。今だ。
グッ。
ナイスコンビネーション。ヤシロ。
任せておけ。畳みかけろ。
続きます。パスです。
私だって。
決まった。
분노의 만마! 오!
エリー。
이게 뭐하는 짓이야? 잠깐만, 여기서 에리 살리고. 와, 한 방이 엄청 세네, 이 녀석.
これなら。
なところで負けられないの。
死にそうね。まだよ。
체인지.
あとは任せるわ。
頑張ります。怖いけど負けません。
마무리를 힐하고 뚝 깎여자.
やった。
힐.
心の温めスイッチオ
助かった。
ン。マモリン、いくよ。
에리를 힐한다는 게 약간 걸리긴 하는데 에리가 약하거든요 지금.
こ っちよ。
痛いですよ。 すごく効いてます。
이따가 토마로 바꾸자.
ついてきて。頼んだ。
続くわ。ヤシロ。
任せておけ。畳みかけろ。
絶対決めるね。どんどん行こう。グッ。トーマ、ぶっ放しなさい。
おりゃいいぜいいぜ。
소집. 애들 부르는 거겠지. 네, 어? 왜 이렇게 많이 불러?
客人だ よ。
ああ、うっさい。あとよろしくね。
真打ち登場だぜ。
네 마리 부른 거 같은데?
手応えありそう。
<laughs> 아니 아까 전에 두 마리였잖아.
やった。
왜 네 마리 부르고 난리야 이거.
それで弱点を攻めろ。
いいね。やった。
どんどんどんどん行きます。
엄청 아플 텐데.
うわ
최대한 줄이자.
俺から行 く。行ってくれ。
머릿수 줄이자. 이거 안되겠다.
私だってお願いします。
私だって。どんどん行こう。ギャリ。今よ。はあ。つないで。
仕方ない。行きま。
키리아 데미지가 정상이 아닌데요.
一緒に行こう、クロム。
おう。
아니, 가드가 아니라 회피율 상승.
これだ。
いいぜいいぜ。
아, 그래도 다행히도 살살 쳐주네. 교체하고
休憩です。
죽어도 상관없으니까 키리아 부른 다음에
任せなさい。立ちなさい。
필살기 마하부다인.
いつでもいいぞ。セッションセッション。いける。
ライブの時間よ。
오예. 물 마실 시간. 근데 이게 마법보다 세? <laughs> 지금 내가 쓴 마법도 되게 센 건데? 이게 그거보다 센가? 아, 세다.
まずは俺が。
<laughs> 미친 듯이
次
任せろ。
세다.
エリー、やれるか。
次
つなぐぞ。畳みかけろ。
もう一つおまけ。今だよ。
続きます。決まりました。
ここまでだ。
얼마? 혼란 걸렸고.
ミラージュアタック、いけるぞ。
了解。
아우, 얘는 별로 할 게 없는데. 근데 세 명이 다 혼란인지 스턴인지 뭐 걸려가지고 대장만 패면 되겠네. 혹시 모르니까 살리자.
これだ。
よし、まだいける。
또 죽을 것 같은데 이거. 어우씨. 혼란.
結構きついわね。
여기서 또 부다인을 쓰면은 분명 다 녹을 텐데
よし、絶対つなげてやるよ。
いつでもいいぞ。
了解。セッ ショ ンいけるぜ。
굳이 그럴 필요는 없겠지? 그렇게 할까 그냥?
絶対つなげて。了解。この攻撃だ。
한 번 더 하자.
凍えなさい。
얼어붙어라.
俺から行く。今だ。
질량이 정상이 아니야.
おりゃー。スクエラー。
혼자만 이렇게 센 거야.
私も行って。
手伝って。あとは任せた。
任せて。続いてください。
遅れずに。決まりました。
いけるか、相棒。
ああ、いつでも。
이치키가 전체 회복을 배워야 될 텐데 지금 이게 한 명 회복이거든요.
よし
いけるいける。
よし。
키리아 회복하자.
俺に任せて。
助かったわ。私まだまだ強くなる わ。
그리고 얘를 바꾼 다음에
あとは任せるわ。
お任せです。マモリンまでに終わらせます。
다시 이놈 두들겨 패 이거.
いけるか。
泣いても許しません。すごく効いてます。
俺から行く。行ってくれ。
任せろ。
スクエラー。
もう一つおまけ。今だよ。私も。
今よ。
つないであげる。お願い。
手伝って。決まったな。マジかよ。
아, 창에 약하지 않네. 창에 약하면은 그거 걸라고 했는데. 그 뭐야,
あとは任せた。
명중 깎는 거 걸라고 했는데.
私の出番ね。どうする？
활은 뭐 없냐? 활도 뭐 딱히 있진 않네. 포그브레스 할까? 이거 공격, 명중, 회피 다 깎는 거예요.
はいよ。
아, 또 소집하네.
これからよ。
그러시겠지.
あとよろしくね。
任せなさい。私に任せなさい。
한 번 더. 경험치 <laughs> 핵 많이 먹겠는데 이거? 경험치 노가다인데 거의?
これね。
私から行きます。お待たせしました。
つなぐ。閉じるなよ。
任せて。お願い。私もやすろ。
つなぐぞ。下にかけろ。次いただき。いいぜいいぜ。
みんな無事か。
뭐 할까?
それ、いけそうね。
이건 좀 때려주고 싶긴 한데 괜찮나?
しびれろ。やった。
私に続きなさい。いけるわね。
続きます。今です。
つなぐぞ。ディミクル・エレオノーラ。
ヤリ
아, 왼쪽이 나왔겠다.
気は作ったわ。
ナイスコンビネーション。
힐하는데 왼쪽은.
信じてるぜ。
絶対決めるね。
決まった。行くよ、チキちゃん。行こう、まもりちゃん。せーの。
俺から行く。今だ。
ヤリ気は作ったわ。
手伝って。あとは任せた。
任せろ。翼ちゃん、ガンバ。
私だって。
決まった。
와, 독 걸렸네 쟤.
避けられました。
피가 1400씩 깎이네 독 걸려가지고.
私、もっともっと頑張ります。
어허. 뭔가 강한 필살기 뭐 없냐?
안 써본 거 있나? 안 써본 강한 필살기 써보고 싶은데.
俺 が戦局 を変える。覚悟はいいな。
안 써본 강한 필살기. 이건 써봤고. 뭐 있을까? 츠바사코 안 썼나?
後始末は任せた。
精一杯頑張るよ。 シーダ、私に力を貸して。
SP도 모였겠다. 그냥 센 걸로 한방.
任せて。
그란드 피날레.
いいね。
それ、いけそう。
セッション、いつでもいいぞ。
よし。
이거 전체적으로
いけるわ。
それ、いけそうね。
녹이겠네요.
お願い、シーダ。
任せて。翼の力見せてあげましょう。
うん。全部なぎ倒すよ。
もちろん。行くわよ、翼。
<laughs> 놀이기구 타냐? <laughs>
俺から行く。キリアさん。
援護、行くわ。任せるわ。
仕方ない。次だ。任せろ。信じてるぜ。
私もよろしく。私だって。
마무리.
やったー。
아, 못했나요?
助かった。やれやれ。みんな無事か。
今がチャンスみたいよ。
이게 끝이겠네.
今がチャンスみたいよ。
バッチリ合わせるからね。
走れ、ライコー。よし。
私から行くね。続いてください。
援護、行くわ。任せるわ。
ああ、やれ。
続くわ。気は作ったわ。私だって。パスです。
おりゃ。よし。一件落着かな。
얘 죽이면 끝이구나. 경험치는 고냥조냥인데 돈이랑 별 많이 먹었네요. 오케이. 스테이지 rank up. 얘도 rank up. 얘도 rank up. 이제 레벨은 안 오르고 스테이지 랭크가 계속 올라간다.
俺の技、今の五木なら使いこなせる。やったな。うんうん。
ふふふ。私の秘術、キリアだけに。
활방어 필요 없어.
ふん。ふん。
この力受け取って、翼。
스피드 5 상승. 필요할 듯도 한데 이거는
いいかしら。
얘도 활 뭐 마법수 얼마나 한다고. 이거 활 빼자. 그리고 이거 상향하고.
やったわ。いいかしら。
俺のとっておきだ。受け取れ、 トーマ。
창 mastery 이제 와서 왜 뭐야 얘.
いいか、いいか。
この力があなたを守ります。
도발. 상시 적한테 공격받기 쉬워진다. 아, 있으면 좋긴 한데 뭐랑 바꿔야 되냐 이거. 얼음무효 빼면 얘 뭐가 되지?
いいです か？いいですか？
아, 그냥 아예 사라져버리네? 그건 안 좋아. 히트메이커 빼자. 이거 명중률 올리는 건데 뭐 빗나가지 뭐.
いい ですか？いいですか？
我が力、受け取れ。
호. 이건 필요 없어.
いいか？
호. 자, 문제야. 끌고 오자.
おじちゃん、バリーおじちゃん、 どこですか？
아저씨, 바리 아저씨 어디에요?
バリーさん！
바리씨.
そんな、もしかして食べられちゃったのかも。
아니, 설마 먹혀버린 걸까? <laughs>
おじちゃん。
아저씨. 설마 그분을 그렇게 금방 먹을 리가 없어.
待って、マモ リ、トピ ックが。
잠깐 마무리. 메신저 봐봐. 바리씨로부터 메신저가 왔어요. <coughs> 그 정도의 적 제가 도와줄 필요도 없었겠지요. 아, 없었던 것 같군요. 먼저 레슨장에 돌아가 있겠습니다. 뭐야? <laughs> 아무래도 바리는 이츠키들이 싸우는 틈에 도망친 것 같다.
バリーさん。
바리씨,
おじちゃん。
이거 혼날 각이네. 혼나겠네 이거. 혼내는 연기 준비해야지. 음료수가 안 나와. 아무거나 마셔 그냥. <coughs> <clears throat> 뭐가 많이 있네요. 얘한테 갑시다.
いつきさ
이츠키씨 어서요. 안에 들어가요. 아저씨 다쳤을지도 몰라요. 아마 쌩쌩할걸?
よかった、無事だったか。
다행이야. 무사했네 이 사람.
おう。
어우. 어? <laughs>
今回はちょっとうまくいきませんでしたが、次こそは必ずや。
이번엔 잘 안 되긴 했지만 다음에선 반드시.
ん。おじちゃんの。おじ
아저씨.
守り？
마무리?
ちゃんのバカ本気で心配したんですよ。
아저씨 바보 멍청이! 정말로 걱정했다고요.
おじちゃんがいなくなったら、おじちゃんがいなくなったら、私、
아저씨가 없어지면 저는
守り。
마무리. <laughs>
もう二度と、
이제 두 번 다시
もう二度と、こんなことしない でく ださいね。
이런 짓은 하지 말아주세요.
ごめんなさい。
미안해요, 마무리.
まあ無事でよかったです。
뭐 무사하니까 다행이에요.
体は大きいのに臆病で、目を離すとすぐどっかに遊びに行っちゃって、よしおくんみたい。
몸은 큼지막하면서 겁쟁이고 잠깐 한눈 팔면은 바로 어딘가 놀러 가버리고. 요시오군 같았는데 요시오군이 누구야?
よしおくん？
요시오군?
昔、お家で飼ってた犬で す。
아, 옛날 우리 집에서 길렀던 개예요.
来た。
왔다.
おじちゃん？
아저씨? 설마 아저씨 설마 그건 아니야. 아저씨 아무리 생각해도 개가 되겠다고 하는 건 아니야, 아저씨. <laughs>
来た来た来た。
왔다 왔다 왔다. <laughs> 아저씨 정신 차려, 진정해.
急に 新曲のイメージが湧いてきまし た。
잘못 생각하고 있어. 갑자기 신곡의 이미지가 떠올랐어요.
守りにぴったりな曲ができそうで
마무리에서 딱 맞는 곡이 될 것 같아요.
はあ。
네, 아니네요. <laughs> 갑자기 개가 되겠다고 할 줄 알고 난 지금 <laughs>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건 아니네.
トンネルくぐり抜けスキップ、まっすぐに進め、秘密のオアシス見つけた。泥んこでもきっと
아저씨! <laughs> 개가 됐네.
赤や緑や黄色、カラフルな動物たち。なん不思議な世界に迷い込んだ。だけどいつも君がそばにいてくれるからワクワクする。もっと冒険もっと 探険知らない世界へ飛び出そう。
아저씨 아니야. <laughs> 가리려면 얼굴로 가리던가.
パラレル世界君とワープ、迷わずに進め。秘密のオアシス見つけた。キラキラ帽子トンネルくぐり抜 けスキップ、まっすぐに進め。
아저씨 살 좀 빼자. <laughs> 눈 상태가.
私はめげないわ。宇宙まで行けちゃうかも。君とずっと一緒なら。
아저씨! 개, 한 마리의 개가 돼버렸다, 아저씨.
ああ、おじちゃんかわいい。
<laughs> 와, 아저씨 귀엽다.
もふもふ。
푹신푹신해. 하하하. 아저씨, 아저씨.
もふもふ。
푹신푹신해.
どうだいつき。
어떠냐, HK.
羨ましいですか。
부럽지? <laughs> 1번, 그래도 괜찮으신 건가요?가 있고, 2번, 아, 네. <laughs> 아, 네가 있네요. 아, 네.
ああ、はい。
네. <laughs> 관심 없다는 듯이 그냥, 아, 네.
そうでありましょう。
그렇지요?
こうして守りにおじちゃんかわいいって言ってもらえる。
이렇게 마모리한테 아저씨 귀여워! 라고 소리 들을 수 있는, 이렇게 즐거울 수가 없어.
こんなに嬉しいことはない。
そういうもんですか。
아, 그러신가요? <laughs>
ミラージュマスターでなくても構わない。
미라지 마스터가 아니어도 상관없어.
なぜなら私の指導はいつも的確。
왜냐면 내 지도는 언제나 정확.
それに作曲も演奏もできる。
그리고 작곡도 연주도 할 수 있어.
私は最初から持っているもので勝負 できる男なのです。
난 처음부터 다 갖고 있기 때문에. 난 처음부터 갖고 있는 걸로만 승부할 수 있는 남자예요.
それ、俺が言ったこと。
그거 제가 얘기해준 말인데.
<laughs> そうでした。
아, 그랬어요?
<laughs> お前の言葉など毛ほども覚えてない です。
네가 한 대사 따위 털끝만큼도 기억하고 있지 않아요.
とにかくその事実に気づけただけで も今回の修行は 十分にした甲斐がありました。
암튼 그 사실을 알게 된 것만으로도 이번 수행은 충분히 한 보람이 있었어요.
あああ。
하하하! <laughs>
やれやれ。
아이쿠야.
ああは言ってるけど、 ちゃんとお兄ちゃんに感謝してるよ。
말은 저렇게 하고 있지만 제대로 오빠한테 감사를 하고 있는 거야. 그래?
ああ、 伝わってるよ。
어딜 봐서? 전해줘 와 라고 하는데 뭐가? <laughs> 개가 된 걸 감사해도 나한테. <laughs> 별로 죄진 듯한 기분인데.
ねえ、おじちゃん、お散歩行こう。
마모린 옆에서 <laughs> 저기 아저씨 우리 산책 가자 이러고 있어요. 야. <laughs> 왕! <laughs> 야, 아저씨! 아저씨 안 돼! <laughs> 아저씨 이상한 세계로 가고 있어. 아저씨가 돌아오지 못할 곳으로 갔습니다. 예. 오, 이치키 수비만 안 올랐어. 마방 오는 거 좋다. <laughs> 키리안 미쳤네 진짜. 마력이 3 올랐네. 키리안 마력 게이지 뚫겠는데 조만간. 무난하게 올랐고, 스피드 4 올랐고, 얘 스피드로 만만치 않네. 아저씨는 이제 끝났네요 거의. 베리 군배는 제기의 기타리스트가 됐다는데 제기의 개겠지. 개가 됐어요 한 마리. 예. 백업 스킬 얻었는데 뭐냐면은 배틀의 도주 성공률 상승합니다. 하. 아, 듀오와츠 <laughs> 얻었다. 아, 이거 듀오와츠야? 아, 제기라 이거 그냥 백업 스킬로 충분해 아저씨. 백업 스킬로 쓰레기 같지만 그걸로 그냥 이해해줄게. 듀오와츠 나오지 말아줘 제발. 아저씨 어딜 난입하려고 싸움에. 아, 애들이 바빠 바빠 하면서 메시지가 계속 오고 있어. 지금 읽고 있는데. 잠깐만, 사이드는 뭐야? 사장이 사무소로 오래요. 이거 레벨 필렙 몇이었지? 잠깐만, 필렙 괜찮으면 이거 하자. 온 김에.
青い月。
52 해도 될 것 같은데? 레슨계 배틀 액션 알아볼까?
うん。
에레오노라가 전혀 쓸 게 못돼 도와줘라고 해가지고 그 전에 얘기 좀 들려줘.
뭐가 쓸 게 못 된다는 거야?
今度弓鶴エレオノーラとドラマで共演することになった。
이번에 유미즈리 에레오노라와 드라마에서 공연하게 되었어.
彼女が 稽古を提案 してきたから付き合ってやっているのだが、どうにもうまくいかない。
같이 함께 공연하게 되었어. 그녀가 연습을 제안해 와서 같이 받아주곤 있는데 아무래도 잘 되지가 않아.
一体どうして？
대체 어째서?
弓鶴エレオノーラが未熟だから。
유미즈리 에레오노라가 미숙해서 그래.
確かにヤシロからした らそうかもしれないけど。
단칼로 말하네. 확실히 야시로가 보면 그럴지도 모르겠지만, 하지만
だけどあなたはそもそも合わせようとしないで突っ走ってるだけじゃない。
당신은 애당초 맞추려 하지도 않고 혼자서만 나가잖아.
当然だ。
당연하지.
なぜ他人に合わせる必要が ある。
어째서 타인한테 맞출 필요가 있지? <laughs> 이러고 있어요.
大ありよ。 作品は一人で作ってる わけじゃないんだから。
당연히 있지. 작품은 혼자서 만드는 게 아니니까. 얘 지금까지 연기 어떻게 했대요?
たび たび聞くその言葉、俺には理解できない。
매번 듣는 그 대사 난 전혀 이해할 수가 없어.
調和など凡人が馴れ合いを肯定するために生み出した都合のいい言葉に過ぎん。
조화 따위 평민이 서로가 같이 뭉쳐다니는 거를 긍정하기 위해서 만들어낸 그런 변명에 지나지 않아 라고. 너 우리 파티 왜 들어와 있냐? <laughs>
ほんと頑固。
정말 완고하네.
所詮人は個人に過ぎない。 たとえ複 数で作っていようと、ステージの上で、カメラの前で、演者は孤独だ。
어차피 인간은 개인이 지나지 않아. 설령 복수가 만들고 있더라도 스테이지 위에서 카메라 앞에서 연기자는 고독해.
個人が最善を尽くせば 最高のものができるはずだ。
개인이 최선을 다하면 최고의 물건이 만들어질 거야.
俺はこれまでそうしてきた。
난 지금까지 그렇게 해왔어. 얘 우리 파티에 왜 있는 거야? <laughs> 최선을 다한다고가 1번이고 2번 정답은 그것뿐일까가 있고 3번 동료라는 가능성에 건 거 아니었어 너? <laughs> 너
仲間という可能性にかけるんだろ。
건다고 하지 않았니?
何？
뭐?
ヤシロは仲間になるって決めた時にそう言った。
야시로는 동료가 되겠다고 말했을 때, 결심했을 때 그렇게 말했잖아. <coughs>
歩み寄ってみれば他のやり方だって見つかるかもしれない。
계속 걸어가다 보면은 다른 방식도 발견할 수 있을지도 몰라.
ヤシロは自分の完璧さから出てきてない気がするんだ。
야시로는 자신의 완벽함에서 아직 빠져나오지 않은 느낌이 들어.
自分 で正解を 決めつけ てる。
혼자서 정답을 단정하고 있어. <laughs>
でもそれって ヤシロの可能性も狭めてると思うんだよ。
하지만 그건 야시로의 가능성도 좁히고 있다고 생각해.
わかった。
알았어.
ならばやり方を変えてみよう。
그러면 방식을 바꿔보지.
ヤシロ。
야시로.
ただし、やると決めたからには稽古といえど本気でやるぞ。
<laughs> 하지만 하자고 결심했으면 연습도 진지하게 할 거야.
え？
에?
準備を整えておけ。
준비를 해둬.
イドラスピアに向かう。
이드라스피어로 가자.
青井月、お前もだ。
아오이츠키, 너도야. 설마 이렇게 셋이서 파티 짜고 가라는 건 아니겠죠? 저기 힐러가 없는데요?
저기요. 이거 두 명을 묶어서 강제 3인 강제 파티 만들어가는 것 같은데 이거 큰일 났네. 이거 힘들 것 같은데? <laughs> 포기할까? 이 3인으로 할 수 없어.
助かったわ、イツキ。
살았어. 덕분에 살았어, 이치키.
大したことはしてないよ。
대단한 건 하지 않았어.
ただ思ったことを言っただけだ。
그저 생각한 걸 말한 것 뿐이야.
でもあなたの言う通りよ。
하지만 네 말하는 대로야.
ヤシロ もせっかく仲間になったんだから、 いろいろ試してみればいいのよ。
야시로도 모처럼 동료가 됐으니까 여러가지 시험해보는 게 좋아.
そ うだね。
좋을 거야.
それじゃあ、私も行くわ。
그러면 나도 가볼게.
イドラスフィアに行くみたいだし、準備しとかなきゃ。
이드라스피어 간다고 하는 거 같으니까 준비해둬야지.
ああ、後でな。
응, 이따 보자. 해보고 안 되면은, 아, 근데 솔직히 힐은 힐 없어도 되긴 돼요. 아이템 템빨로 어떻게 버티면 되긴 돼. 다이버 스튜디오 이드라스피어에 와라. 특별 레슨이다. 지도를 주마. 왜 또 다이버? 아, 왜 맨날 거기냐?